Wow, wow, I got that wow, wow. Anything that I want, I'ma get it now, now.
안녕하세요, 더끄입니다. 오늘은 밀라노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꼭 일곱 시 이십오 분 차를 타고 베네치아에 가려고요.
I'm a diamond, I look like money, baby. Yeah, you can catch me where it's sunny, baby. Yeah.
아, 좀 자는데 왜 이렇게 떠들어. 아, 나도 바, 복수하고 가나다라 마바사 아짜차카타파. 아, 근데 지금 베네치아 다 왔어요. 물의 도시. 우와, 여기가 바로 산타루치아역 바로 앞에 있는 광장이고 건너편에 물이 있어요. 와, 여기 있으면 타는 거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볼게요.
And I realize it's not so bad once I get out of my head. I'll get my shit together one of these days. Yeah.
벌써부터 알록달록함이 느껴지는데요? 부라노섬 들어왔습니다. 마음이 뭔가 조금 편안해지고 차분해지는 느낌이에요. <laughs> 부라노섬 어떻게 잘 오긴 했는데 이제 베네치아 본섬 말고 무라노랑 부라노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무라노는 유리 쪽으로 유명하다 그래요. 여기 부라노는 남자들이 이제 뱃일 하러 가면 여자들은 같이 모여서 수공업 레이스 같은 거 만들고 그렇게 하면서 유명해졌다고 하네요. 와, <laughs> 여기 진짜 색깔 너무 아름답다. 파스텔 톤.
Yo quiero desacatarme contigo, papi, perder el control contigo, papi. Dime, dime, yo te digo, papi. Ay, papi, ay, papi. Desacatarme contigo, papi, perder el control contigo, papi. Dime, dime, yo te digo, papi. Ay, papi, ay, papi. Dime qué es lo que pasa. Yo te espero sin nada. Dime qué es lo que pasa. Yo te espero sin nada.
아, 배도 고프고 이제 밥도 먹기는 해야 되는데 어디로 가지? 아, 좋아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피자 메뉴거든요. 그리고 여기 매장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중에서 이제 프로슈토랑 소세지 시켰습니다. 프로토슈 햄 피자를 시켰습니다. 와, 열난다. 음, 짭짤해요. 어, 발밑에 비둘기가 돌아다니고 있어요. 이쪽 중에 가장 사람 많은 식당 세 개 중에 하나 왔는데 잘 온 것 같네요. 가격은 한 이십오 유로 돼가지고 비싸지 않았어요. 치즈 미쳤다.
음. 부라노 섬에요. 한국 사람이 진짜 많은 거예요. 거의 지금 관광객들 중에 삼십 퍼센트 정도는 한국인인 것 같아요.
How, how do you call this?
와우, 여기서 김밥을 다 보네.
What is kimbap?
와, 세상에 세상에 마상에 여기서 김밥을 다 보네요. 와우, 너무 반갑다. 부라노섬 오면은 그 유행인 그게 있대요. 여러가지 형형색깔 벽에 서서 배경으로 이렇게 뭐 한 아홉 가지 색깔 그 배경을 두고 이렇게 사진 한 컷으로 만드는 거, 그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본섬으로 좀 한번 넘어가려고 합니다. 가볼게요. 부라노! 지금 베네치아 본섬에 도착했고요.
Uh, wow, wow, I got that wow, wow. Anything that I want, I'ma get it now, now. Yeah.
이게 옛날엔 우물이었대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빗물 같은 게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에 이제 흡수가 되고 밑에서 이제 물들이 모래와 자갈 이런 흙들로 통해서 뭐 이런 것들이 좀 정화가 됐다고 했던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물이 쌓이면은 나중에 마셨다고 그러더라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곳곳에 있잖아요. 여기 물 들어가는 홈들이.
I know sooner or later it will come, the day that I know I'm in love. Will it feel warm and dry like a kiss in July?
여기가 이제 탄식의 다리라는 건데요. 베네치아에서 되게 인기 명소 중에 하나입니다. 저쪽에서 이제 지나갈 때 그 죄수들이 이제 한번 지나가면 다시 못 들어온다고 하면서 이쪽 view를 보면은 상당히 아름다워서 아 하고 탄식을 하고 지나가는 다리래요. 근데 죄수들 중에 유일하게 탈옥한 사람이 카사노바라는 썰이 있어요. 다시 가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보니까 구글 지도에 시계탑이라고 나오는 것 같고요. 이쪽은 산마르코 대성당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또 왼쪽으로 가면 산마르코 대광장이 나옵니다. 다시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산마르코 대광장에 나와 있는데 겨울 비수기라서 그런가 다 곳곳이 문 닫아져 있고, 카페 플로리안 되게 역사가 오래되고 핫초코가 시작된 여기가 문을 닫았어요. 사람들은 많은데 황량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 기둥들을 그 대들보를 받치고 있는 걸 열주라고 하는데 이 열주들이 되게 많잖아요. 간격이나 이런 것들이 다 균일하고, 어디서 봤는데 이 아치형들이 그 건물의 무게를 약간 조금 줄일 수 있는 공법이라고 하더라고요. 베네치아가 이제 물의 도시니까 여기에 이제 떠 있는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부라노섬 갈 때 보셨던 그 말뚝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말뚝이 막 수십만 개가 여기 받쳐져 있는데 그걸 받치고 흙하고 모래하고 쌓고 뭐 자갈 이제 돌들 다 갖다가 놔서 건물들을 다 지금 지지하고 있는 거죠. 이 건물들이 이제 나중에는 수심이 점점 얕아지니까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이 아치형 공법으로 건물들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광장이 어마어마하게 크고 이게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베네치아가 중세 시대의 무역의 중심지로서 그때 이제 황금기를 이렇게 맞이했다고 하더라고요. 산타루치아역 다시 왔고요. 생각보다 해가 좀 빨리 떨어지고 기차가 이제 다섯 시 오십 몇 분 차라서 타이트하게 움직였습니다. 좀 베네치아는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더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보면 좋았는데 좀 아쉬웠고 기회가 되면 다음에 또 왔으면 좋겠습니다. 가려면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핫초코랑 크로와상이랑 머핀 하나씩 샀어요. 아, 근데 저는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기차에 물이 안 나와요. 이렇게 뭐 화장실 갔다가 이제 손을 씻어야 되잖아. 근데 물이 안 나와. 비누만 나와. 아, 내가 뭘 잘못 알고 있나 싶기도 한데. 그 이상하네. 왜 물이 안 나올까? 호텔 쪽으로 왔는데 확실히 여기 밀라노 글램 호텔이 여기랑 너무 가까워요. 여기랑 도보로 뭐 한 삼 분 거리? 어디를 가든 어디를 오든 가기 편안하고 오기 편안하고 지리적으로 정말 탁월한 곳이지 않나 싶고 가격도 뭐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아서 한국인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은 호텔이에요. 구글맵을 보니까 호텔 인근에 맛집이 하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제가 그곳은. 오호호. Buonasera. One lasagna, tagliata di manzo, French fry, yeah, Aperol spritz. Yeah, yeah, yeah. Yeah, thank you. Grazie. 그 고기 메뉴 시키면은 그 사이드 메뉴가 포함이래요. 고기 메뉴가 이십, 십구 유로? 이거밖에 안 했는데 피자랑 큰 차이가 없거든요. 사실 디아볼라 피자를 좀 먹고 싶긴 했는데 오늘 점심에 피자를 먹었잖아요. 그래서 다른 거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그 옆에 여기 이태리 형님도 지금 뇨끼에 와인 한잔 하시는데 되게 섹시하시고 음, 멋있다. 십 유로, 육 유로, 음, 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 어, good. 어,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어. <laughs>
That's good. Enjoy it.
Yeah.
<laughs>
I love Italia. <laughs> Yeah.
First time?
Yeah.
It's funny to to see it after war.
Yeah.
You get
Cheers. Chemi. Chemi?
Jamil.
Jamie.
Jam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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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Duck.
Duck.
Yeah. <laughs> Thank you. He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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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음. Delicious.
Thank you very much.
네.
How you sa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어, 지금 이제 다 먹었고요. 젤미가 우리한테 이제 어, 맥주랑 아페롤 스피리츠 한 잔씩 해줬는데 우리한테 <laughs> 달렸어, 금액이. <laughs> 그래서 그냥 뭐 계산하고 뭐 그냥 즐겁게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되도 않는 영어를 가지고 어, 많이 이야기한 것 같고, 하여튼 뭐 터키 친구 하나 생겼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나이가 저랑 똑같아요. 서른여덟이라고 그래가지고 음, 완전 그냥 친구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잘했습니다. 밀라노의 마지막 밤이네요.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깔끔하게 해놨네요. 약간 술 좀 먹어가지고요. 예, 이제 아 그냥 바로 자야 되겠어. <laughs> Goodbye, Jeremy. <laughs>
I know sooner or later it will come, the day that I know I'm in love. Will it feel warm and dry like a kiss in July?